오늘은 해양 생태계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들을 알아볼까요? 흰색 클레이와 파랑색 클레이를 절반으로 나누어 온전히 다 섞지 않고 각 클레이의 결이 보이도록 해요. 섞지 않은 파랑색 클레이로 깊은 바다를 표현해요. 흰색 클레이와 섞은 파란색 클레이를 해변과 얕은 바다로 표현해요. 남은 흰색 클레이로 파도를 표현해요. 갈색 클레이로 해변과 모래를 표현해요. 자갈을 해변가 쪽에 뿌려 꾸며요. 해양 생물 피규어로 해양 생태계를 꾸며요.